되려나 이게? 공허충이 생각보다 세죠? 아, 아깝다. 이거 맞았으면 잡았는데. 그래도 좋은 try. 라인 쭉쭉 밀어줄게요 이제. 되나? 침묵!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말자 침묵이 은근히 거슬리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다시 라인 클리어. 이렇게 하면은 라인 클리어 다 됩니다. 자동 사냥 돌려놓고 로밍 가면 돼요. 궁극기가 없기는 한데 슬쩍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플래시 뺐고 자연스럽게 다이브도 한번 봐볼까? 궁까지 확실하게 잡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좀 애매하다. 공허충 막아줘. 침묵 걸고. 되게 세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때? 생각, 생각보다 세다니깐 말자하가. 이 공허충이 되게 세요. 이 dragoon 생성하는 게 핵심이야. 침묵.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이게 말자하거든. 궁사가 있어가지고 되게 빠르거든 쿨 타임이. 플래시 있어가지고 요거 그냥 플래시 궁 박으면 잡을 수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바로 궁극기 꽂아. 오케이. 이게 개홍이지. 말자가 이게 궁극기가 사기야. 블리츠야 끌 수 있어? 오! 바로 궁극기
전장의 지배자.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자가 진짜 까다로워. 패시브도 있어가지고 잡기도 좀 까다롭고 라인 클리어도 빠르고 갱홍도 너무 좋아서 이 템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두 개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큰일 났다. 카이사 오는데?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되려나? 어? 잠시만, 이러면 잡았는데? 천천히. 말자 생각보다 셉니다. 피해주고 마나가 좀 부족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귀환. 텔로 갈게요. 근데 텔로 안 가도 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타야겠다.
더블 킬 습니다.
아니 오토 사냥 계속 돌렸더니 레벨이 십오 레벨이야. leveling이 진짜 너무 빠른데? 말자하가? 그냥 W에다가 E만 쓰면 라인 다 지워지니까 성장이 너무 빨라. 그냥 바로 궁극기 박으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암살 한번 해볼까? 이런 거 그냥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감염되죠?
학살 중입니다.
E 한번 더 써주고. 아, 근데 조금 아쉽다. 잘하면 잡을 수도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네? 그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에 이게 말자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도 나쁘지 않다. 음, 아직 궁극기가 없기는 한데 로밍 슬쩍 한번 가볼까? 하나만 잡으면 궁극기 배우긴 하거든요? 가는 중. 나이스, 침묵. 오케이, 텔포 뺐네요? 빼면서 아칼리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
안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말자하거든. <laughs>
더블 킬.
좋아요. 이런 거 한번 가볼까? 안 빠지네요. 이거 잡았죠? 그냥 W 그냥 바로 궁 박을게요. 레넥톤 있으니까. 침묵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미드 포탑 밀면 되겠네요.
어, 얘들아, 나 궁극기가 없는데 지금? 아칼리가 궁극기가 없을 때는, 아니 말자가 궁극기가 없을 때는 웬만하면 안 싸우는 게 나은데, 여기서 말자가 할 수 있는 플레이는 Q 잘 쓰는 거밖에 없어요. 침묵 넣어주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야. 궁극기가 없어. 가는 중. 공사가 없으니까 확실히 조금 느리긴 하다. 바로 궁극기 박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 이 궁 해야 셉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을만 하죠? Q가 좀 빗나갔네?
성진
아이고, 야, 이거 Q 잘 날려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그래도 잡았어.
더블
그렇지.
트리플
공허충이 진짜 세요. 공허충을 엄청 무시하네. 싸우면 이길만 하지 않을까? 천천히. 말자는 약간 소환술사 느낌입니다. 소환자는 약해요. 이 공허충이 센 거지. 어, 물렸다. 일단 가는 중. 한태현이 좀 무리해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 할만하다. 침묵부터 넣어주고요. 천천히. 바로 궁극기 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날려주고 잡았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들어오는 상대 바로 궁극기 박을게요. 천천히. 상대방 들어오면 바로 궁극기 쓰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칼리한테 바로 궁.
적을
절대 못 들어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간 초가스 같은 느낌인 것 같아. 계속 침묵 넣어주면서 상대방이 못 참고 들어온다? 그럼 바로 궁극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시만. 릴리아야, 이거 먹을 수 있지? 태훈이 잡고요.
적을 날뛰고 있습니다.
천천히. 나 궁이 없거든 지금? 근데 아칼리 잡았다. 이 맞춰놔가지고 아마 계속 느려질 거야. 그렇지.
전장의 신.
어? 끝났네요? 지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 초반에 억까당, 억까당해가지고 질 뻔했네. 딜량 일 등이네요. 진짜 이거 시너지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이 리안드리하고 어둠 불꽃 햇불 요 두 개가 진짜 너무 좋아요. 그냥 이 삼 코어 때 말자의 전성기야. 제일 세.
To the brighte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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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o to the brighter side.